당사는 사옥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우리 건물과 토지를 삼천만 원 하면서 부가세 별도의 일괄 취득했고, 일괄 취득했을 경우 어떻게 합니까? 우리 공정가치로 안분 계산하게 돼 있어요. 대금은 약속어음을 발행했다. 결국 미지급금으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취득 당시 건물의 공정가액은 천육백만 원, 토지의 공정가액은 우리 팔백만 원입니다. 결국 이 대 일이 되는 거죠. 건물이 이면 토지는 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토지와 건물에 대해서 부가세법상 전자세계산서하고 계산서를 수취했다. 결국 건물의 취득가액은 얼마가 되는 겁니까? 이천만 원이 되는 거죠. 토지의 취득가액은 얼마? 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 건물은 부가세가 별도죠. 그리고 계산서는 아, 부가세가 없어요. 각각에 대해서 우리는 회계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먼저 아, 우리 토지에 대해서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면세가 되는 거죠. 공가액 얼마? 천만 원. 세액은 없습니다. 그러면서 차변에 토지 그리고 대변에 미지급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건물은 부가세가 있죠. 따라서 유형은 오십일 번에 과세, 그 다음에 공가액이 이천만 원이죠. 부가세 별도 이백만 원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우리 아, 대변에 이천이백만 원 미지급, 이것은 똑같아요. 그렇죠? 아, 어음이라고 그랬지만 이것은 아, 미지급으로 회계 처리해야 됩니다. 왜? 상거래 이외 채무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리고 차변에 건물 이천만 원, 차변에 아, 우리 부가세 대급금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일괄 취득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고요? 우리 공정가치로 안분 계산하게 돼 있다는 거, 이것은 반드시 알고 계셔야